안녕하세요. 프시케 인사드립니다. 얼마 전에 윤정희 배우님이 돌아가셨잖아요. 윤정희 배우님의 영화 시를 보고 그때 있었던 일, 또 시바타 도요 시인님 이런 감회가 있어서 제가 별세 소식을 듣고라는 간단한 그 소고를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한국 영화계의 사랑을 받아오신 윤정희 배우님 돌아가시고 시바타 도요 시인님은 2013년도에 돌아가셨죠. 이런 두 분과의 직접 만나 뵙진 않았지만 여러 가지 동기부여라든가 이런 거를 제가 한번 짧게 길게는 못 쓰고 짧게 썼던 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돌아가시고 나니까 마음이 좀 허전하네요. 그래서 제 작은 단상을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래된 영화 배우로 당시 유명했던 김지미, 문희, 윤정희 혹은 남정님 이런 이름을 기억하고 있는 세대는 어쩌면 우리 어머니 세대가 아닌가 싶다. 얼마 전 2023년 1월 19일 별세를 하신 윤정희 배우님. 나는 사실 윤정희 배우의 영화를 본 세대는 아니다. 내가 윤정희 배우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것은 2010년 개봉한 영화 이창동 감독의 시라는 영화에서였다. 그 영화 시를 감명 깊게 보기도 했지만 더 마음에 남는 건 칸느 영화제에 참석했을 당시 내가 갖고 있는 한복과 같은 한복을 입고 영화제에 참석해 더 한번 생각하게 되었다. 그 한복 외에 다른 한복도 내가 갖고 있는 한복과 비슷한 색깔이어서 이 윤정희 배우님의 취향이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다. 영화 시를 보면서 나이가 들어서도 시인이 될 수 있다는 것에 관심도 갖게 되고 게다가 같은 해 3월 일본의 시바타 도요라는 시인 99세의 나이에 시집을 내시기도 해 우연찮게 윤정희 배우님의 시라는 영화와 99세 시바타 도요 시인님의 책 약해지지 마를 읽으며 나도 99세쯤엔 시인이 되어 시집을 해야지라는 생각을 했었다. 그 후 딱 10년 후 부족하지만 2020년도 애틀란타 신인문학상에서 시부문 우수상을 받으며 등단을 했다. 기대하지도 않았지만 정말 운 좋게도 상을 받아 시상식에 상을 받으러 갈 때 입을 한복을 윤정희 배우가 입었던 그 한복을 입고 상을 받았다. 시바타 도요 시인님의 시집 약해지지마, 이창동 감독의 시라는 이 두 사건으로 이전에도 써왔던 글쓰기였지만 글을 쓰며 시인의 꿈을 꾸다 그 꿈이 작게나마 이루어진 것이다. 시인 등단은 사실 완성이 아니고 시작이지만 그날의 감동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다.
특히 윤정희 배우의 영화도 등단과 무관하지 않기에 시상식에 가서 입었던 윤정희 배우님의 그 한복을 내가 입었었다. 그런데 시바타도요 시인님도 시집을 낸 후 3년 만인 1월 20일 세상을 뜨셨고 3년 만인 2023년 1월 19일 하루 윤정희 배우도 세상을 떠나게 되어 왠지 나에게는 가까운 시인이 세상을 뜬 것처럼 마음이 허전하고 슬프다. 이렇게 두 분의 영향력으로 시인이 되었고 한 분 한 분 세상을 떠나시니 왠지 나의 마음 한쪽이 텅 빈 것처럼 허전하다. 시간이 된다면 그 영화 시를 한 번 더 보고 싶어지기도 하는 날이다. 시바타 도요 할머니의 약해지지 마 시집을 꺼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 바람과 햇살과 나라는 시를 나지막히 읊조려 보았다. 바람과 햇살과 나, 시바타 도요. 바람이 유리문을 두드려 문을 열어주었지. 그랬더니 햇살까지 따라와 셋이서 수다를 떠네. 할머니 혼자 외롭지 않아? 바람과 햇살이 묻기에 사람은 어차피 다 혼자야 라고 내가 대답했네. 그만 고집 부리고 편히 가자는 말에 다 같이 웃었던 오후. 네, 이렇게 제가 시인님의 시를 읽으면서 오늘도 시상식에 입었던 한복과 같은 색을 제가 입었어요. 그래서 다른 분 같지가 않고 왠지 아는 분이 돌아가신 것처럼 마음이 허전하고 속상해서 제가 생각을 이렇게 여러분께 읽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글은 늘 쓰고 있었지만 등단을 한다던가 이런 생각을 안 하다가도 그때 당시 2010년도에 시라는 영화가 나와서 그 영화를 보면서 느꼈던, 아, 나이가 들어서도 시인이 될 수도 있겠다. 그리고 이 시바타 도요 할머니도 99세에 등단이라기보다 시집을 내셨죠. 그렇듯이 나이가 들어서 시를 쓴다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만 않겠다라는 생각에 꾸준히 써오던 것을 2020년도에, 2019년도에도 사실 제가 응모를 했지만 그때는 되지 않았고요. 2020년도에 고맙게도 최우수상이나 큰 상은 아니지만 우수상으로 또 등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정희 배우님이 나오셨던 영화 시를 보면서 이런 생각도 했었기에, 아, 시상식에는 제가 꼭 윤정희 배우님이 입었던 그 한복을 입고 가야 되겠다 해서 제가 정말로 이 똑같은 한복을 입고 가서 시상을 했어요. 그래서 시라는 영화와 또 이 시바타 도요 할머니의 약해지지 마라는 이 시집, 제게는 귀중한 그런 추억이 있는 그런 적이거든요. 그래서 윤정희 배우님이 돌아가시게 되면서 슬프기도 하고 허전한 마음에 제가 제 마음을 옮겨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 이 약해지지 마에서 나오는 시들도 읽어보시고 윤정희 영화 배우님이 출연한 그 시라는 영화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